코로나19가 확산하면서 각 지방자치단체 긴급 재난문자 발송 빈도가 급증했습니다. 국민재난안전포털에 따르면 2월 한 달간 2,577건의 재난문자가 발송되는데요. 1월 발송량 134건에 19배를 넘는 수치였습니다. 지난 1월 코로나19 국내 첫 확진자 발생 이후 정부와 지자체는 긴급 재난문자를 통해 감염 예방 수칙, 확진자 발생 현황 등 관련 정보를 시민들에게 신속하게 전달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과도한 재난문자 발송이 시민들의 불안감과 피로도를 높인다는 목소리도 나옵니다.
시민이나 국민들에게 알려주는 거는 굉장히 바람직합니다. 그러나 이러한 그 피로감이 증가되게 되면 정말 긴요하고 중요하고 그 사람에게 즉각적으로 대응을 해야 되는 정보를 무시하는 효과를.
일부 시민이 타 지자체 문자를 수신하는 경우가 잦아지면서 긴급 재난문자 발송 기준에 대한 궁금증도 커졌습니다. 재난문자는 거주지가 아닌 현재 위치를 기반으로 기지국에서 일괄 발송합니다. 기지국 중심으로 문자가 발송되다 보니 전파 도달 거리에 따라 타 지자체 재난문자를 받는 경우가 빈번한데요. 반면 재난문자를 수신하지 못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거주지와 다른 곳에서 일하는 사람들은 정작 사는 동네 알림을 받지 못하는데요. 또 3G 통신 방식의 휴대전화 단말기는 국제 표준에서 제외돼 있어 재난문자 수신이 불가능합니다. 이를 보완하기 위해 행안부는 안전디딤돌이란 앱을 제작해 배포하고 있습니다. 또 보다 정확한 재난문자 수신이 가능하도록 SK텔레콤과 함께 발송 범위를 수백 미터로 줄일 시스템 구축을 위해 협의 중입니다. 전문가들은 재난문자 발송 체계 기술적 보완뿐 아니라 과도한 문자 발송을 줄일 해법도 필요하다고 조언합니다.
중앙재난안전대책본부에서 지자체별 확진자 수라든가 이런 걸 일괄적으로 모아서 하루에 오전 또는 오후에 이렇게 두 차례 정도씩 한꺼번에 정리해서 보내는 것이.
코로나19 위기 속 국민 안전을 위한 긴급 재난문자. 효율적인 발송 시스템이 마련돼야 정보 전달 효과도 높일 수 있습니다.